네, 안녕하세요. 코코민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수제 폴라 인스 만드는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요게 수제 인스, 네, 수제 폴라 인스를 만들어 놓은 예시 작품이고요. 활용샷은 요거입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붙어있는 거 보이시죠? 요게 요 폴라 인스를 사용해서 꾸며본 수봉이고 저한테는 마음에 정말 정말 드는 이렇게 수봉이 탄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도 알려드리고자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시작을 하기에 앞서 준비물 소개부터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준비물은 테이프를 붙였다가 잘 떼어질 것 같은 화일을 준비해주세요. 스티커를 뗐다? 아니, 붙어있던 거를 떼신 후에 남은 그런 스티커 떼다가 남은 그런 용지도 상관없어요. 설명 잘 못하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은 테이프예요. 투명 테이프를 준비해 주셔야 하고요. 네, 제 모습이 비쳤네요. 네, 어쨌든 투명 테이프가 필요하고요. 네, 큰 걸로, 넓적한 걸로 준비해 주세요. 네, 그 다음은 A4 용지를 이런 식으로 사각형으로 자른 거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냥 A4 용지를 한 면을 기다랗게 자른 다음에 가위로 알맞은 크기로 그냥 싹둑싹둑 잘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7개를 준비해 주었어요. 그 다음 준비물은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저는 다이소 걸 사용할 거고요. 이런 약간 노란색 빛깔에 알맞은 이런 마테면 될 것 같아요. 노란색 계열로 하는 이유는 여기 있는 집게가 약간 노란색을 띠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붙여주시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폴라 수제 인스를 완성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다음은 트와인끈인데요. 트와인끈 중에서도 이런 약간 노란색 빛깔을 띠는 걸로 준비해 주시는 게 좋고요. 흰 색깔도 상관없고 만약에 트와인끈이 없으신 분들은 끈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준비물 소개가 끝났고요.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시청하시는데 원활한 도움을 주기 위해 거치대 높이를 좀 높여주고 왔고요. 일단 이거를 준비해 주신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런 사각형의 A4 용지들을 원하시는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그냥 대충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 뭐 4개씩 하셔도 상관없고 5개씩 하셔도 상관없고 2개만 하셔도 되고 뭐 3개만 하셔도 되고 그거는 상관없고요. 그냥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네, 저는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요거는 여기 위아래가 간격이 많이 차이 나면 불편하니까 조금만 차이를 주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트와인끈을 여기 있는 크기에 맞춰서 잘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네, 저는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이거를 가위로 잘 잘라주세요. 깔끔하게 자르지 않으셔도 어차피 이 부분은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잘라준 트와인끈을 여기 위에 자연스럽게 그냥 배치를 해주세요. 이 상태에서 만약에 좀 이따가 큰 테이프를 붙이려고 하면 요 끈이 왔다 갔다 걸어서 예쁘게 붙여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럼으로 인해서 정말 이상한 폴라 인스를 만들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단 작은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옆에서 열심히 작은 테이프를 뜯는 중입니다. 이렇게 이 테이프를 요거를 잡아당기신 다음에 여기에 한번 붙여주시고 또 한 개를 준비해서 반대편에도 쫙 잡아당겨서 한 개를 또 붙여주세요. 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위쪽에 있는 테이프 끝선과 겹치지 않게 붙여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네, 저는 너무 높게 붙인 것 같아서 좀 더 아래로 내려주고 왔고요. 이런 식으로 끈에 가깝게 다시 배치를 해주신 다음에 아까 준비해주셨던 이런 마테를 길게 해서 잘라줍니다. 길이는 상관없고요. 어차피 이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저는 옆쪽에 있는 모서리를 이용할게요. 네, 이런 모서리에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 정도의 두께로 잘라서 더 세밀한 작업을 원하신다면 집게도 이용하셔도 좋은 방법이에요. 집게 같은 걸로 잘 잡은 후에 이거를 이렇게 해서 마테랑 잘 붙여줍니다. 꼼꼼하게 붙이실 필요는 없고 그냥 떨어지지 않게끔만 붙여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전부 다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신 후에는 이제 이렇게 큰 테이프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도포를 해줄 거예요. 한번 덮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이렇게 뜯어줍니다.
이렇게 가까이 가면 얘네들이 올라와요. 네, 올라오는 걸 조심해서 붙여주셔야지 예쁜 수제 폴라 인스가 완성이 되고요. 인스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박태? 마태? 뭐라고 해야 될까? 디자인 테이프? 일단 어쨌든 이런 식으로 뜯어주신 다음에 일단 위에를 한번 붙여주세요. 위에를 얘네 줄에 맞게 한번 전체적으로 붙여주신 다음에 그대로 아래로 내리시면 되는데 이때 실패 위험성이 가장 크거든요. 일단 이렇게 해서 끈을 한번 손톱을 이용해서 잘 붙여주신 다음에 이대로 이렇게 긴 자를 가져오셔서 여기를 딱 집어준 다음에 그대로 내리시면 되는데 이렇게 내리시는 게 가장 깔끔하게 잘 붙어요. 딱 테이프가 여기서 울게 되면 이렇게 딱 찌그러져 버리면 안 예쁜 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이렇게 쭉쭉 내려주시고 중간중간에 껴있는 공기방울들을 잘 터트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셔서 이제 사용하실 때는 여기 가운데를 칼로, 이런 커터 칼로 한번 찍찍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떼면 떼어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총 수제 폴라 인스를 만들어 보았고요. 좀 제 영상 보시면서 답답하셨던 부분이 좀 많았었을 거예요. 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만약에 저처럼 또 이렇게 제 영상을 참고해서 영상을 올리실 때는 제 출처는 아니니까 내 출처라고 하는 대신에 제 영상을 참고했다고만 말씀해 주시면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큰 힘이 되고. 네, 어쨌든 이상으로 수제 폴라 인스를 만드는 디자인 테이프를 만드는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